반갑습니다. 간다백프로입니다. 오늘은 어, 욕지도 옆에 있는 초도로 왔습니다. 지난 휴가 때 여기 들어오려고 했는데 너울이 너무 높아서 못 들어오고, 여기는 해마다 한 번은 꼭 들어와야 되는 자리라 오늘 어, 태풍이 지나고 나서 날씨도 좋고 해서 나왔습니다. 오늘 우리 고봉님이랑 옆에 같이 낚시하는 동생이랑 세 명이서 들어왔습니다. 바로 시작 한번 해보겠습니다. 우와, 물이 가나? 어? 안 가? 와, 안 가노? 예, 장비는 칠 점 구 피트 미디움 라이트, 릴은 이천오백 번, 합사 영 점 육 호, 쇼크리더 이 점 오입니다. 지금 삼 호 에기 하나 달고 시작을 합니다. 와, 너울은 없는데 바람도 없습니다. 엄청 덥습니다. 지금 아직 해가 시간상 우리가 흔히 말하는 피딩 시간이긴 한데 날 새기 직전에 두 마리를 잡았어요. 근데 한 마리는 카메라에 담아 놨고 한 마리는 못 담았습니다. 일단 감자 두 마리가 나왔습니다. 히트 히트 히트. 오, 한 마리 옵니다. 아이고, 촉수실하다 싹 걸렸다. 아슬아슬하게 걸렸다. 그래, 터자고 온나. 한 마리 왔습니다. 와, 이 나중에 해나면 진짜 죽음일 것 같은 그런 느낌인데, 그나마 다행히 여기는 한 여덟 시 정도까지는 해가 넘어오진 않습니다. 와, 엄청 더운데. 물이 왼쪽으로 가고만 안 간다노. 왼쪽으로 조금씩 가네. 아, 근데 지금 물도 가고 있고 지금 딱 피딩인데 입질이 없지. 아, 아침 이 시간에 몇 마리 나와줘야 되는데. 오, 태풍 끝나고 여기에 누가 와서 아니 홀트 가지는 않았을 겐데 와 이리 입질이 없노? 물돌이 해야 되나? 에이, 걸리삐다. 에이, 나오삐다. 왔다. 따, 따라오갖고, 어이, 빠지삐다. 왈로. 이제 나올 시간 됐는갑다. 브라더, 그거 잊지 말고 내려온나, 요게. 그 안에 그것은 해, 놓아봐야 진짜 계란도 안 나온다. 와, 억수로 덮은 거는 덮은 것도 아니네. 아, 방금 빠진 거는 너무 높은 데서 발 앞에 와서 입질을 해놨겠네. 너무 위로 치키채서 아마 깊이 안 박혀서 그런 것 같은 느낌. 물은 잘 가구만은. 아이고 더불어, 아이고 더불어, 아이고 더불어. 개빠이 오늘 왔다. 아까 도망간 놈 잡았다. 딱 그 자리에서 잡았다. 촉수질하다가 딱 걸렸네. 촉수질하다가 딱 걸렸습니다. 수갑 차고 왔습니다. 수갑.
물 잘 가네. 지금 애들이 작아가지고 발 앞에 와서 물 때는 애기를 진짜 끝까지 액션을 주고 끌고 와야 됩니다. 애기가 눈앞에 보여도 바로 드러내지 말고 혹시나 따라오는 애들이 있는지 확인하고 잠깐 물에 담궈 놨다가 꺼내는 게 좋습니다. 애들이 보기보다 빨라가지고 안 보이던 애들이 갑자기 확 나타나서 애기를 잡기도 하거든요. 아이고 바람 분다. 아이고 와 시원하다. 야, 없네. 염소도 없고. 이것들 다 어디 갔노 그래. 아, 인자 오는갑다. <laughs> 방금 고기가 입질했는 모양이다. 하다가 빠질 뻔. 이거 뭐고? 뭐고? 이게 와 그러노? 이게 와 터지노? 놀래라. 아, 진짜 뭐고 왜? <laughs> 참내. 우와. 뭐 나 등에 뭐가 뒤에서 등에 뭐가 붙었는 줄 알았습니다. <laughs> 어이 뭐고 이거? 이게 왜 터지는데? 오 진짜. <laughs> 깜짝 놀랐네. <laughs> 아이씨, 진짜, 씨. 아, 일단 잠시 정리 좀 해야 되겠습니다. 예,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와, 어렵네요. 지금 시기상 이쪽 욕지 쪽 무늬가 많이 나와야, 나와야 될 시기인데 없습니다. 그리고 지금쯤은 본류대 타고 노는 좀 큰 애들도 있어야 되는데 없습니다. 지금 발 앞에서 감자들 세 마리, 영상에 찍힌 거는 두 마리 뿐이고 세 마리. 와, 일단 뭐 갯바위에서 무늬하는 거는 아마 구월 달에 우리 동네에서 하는 걸로 하고 잠깐 무늬는 쉬어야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